아니요, 저 완전 일본 사람.
아니 어디 미에?
아, 미에현.
위에?
예?
미에.
어?
왜?
마츠사카.
아, 뚜시.
왜?
일단 가, 일단 가.
저희가 이전에 프랑스 파리에서 이제 에펠탑 앞에서 크로아상으로 이제 돈을 좀 벌어보려고 했는데 쫄딱 망했었지 않습니까? 그때 저와 함께 했던 타바상이 이번에 도쿄로 온다고 합니다. 타바상이랑 또 좋은 추억도 만들고. 야, 지금 보면은 매표소에 총 3분이 일하는데 한 분 빼고 전부 다 이제 다른 나라 분이네요. Thank you.
That'll be gate number 5.
Thank you. Have a nice day. 그 다음에 스카이라이너 5번.
This train will stop en route.
숙소 슈퍼호텔. <laughs> 오랜만이네. 오랜만이네. 아, 잘 지냈나?
아, 진짜 오랜만이다.
내 살 얼마 졌는데?
내 요즘 일하다가 운동도 좀 형하고 같이 해야 된다.
아유, 좋네.
아씨, 그러니까. 타와서 만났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 한번 보고. 깔끔하네.
화장실 예쁘네.
아, 네, 2층 침대네. 오케이, 오케이.
침대 두 개니까.
하이바이브 하자. 하이바이브.
이게 じゃんけんぽい.
니혼고 난데. 장깨보이? 오케이, 가자. 장깨보이에서 이긴 사람이 밑에서.
좋아, じゃんけんぽい.
이샤이구 장깨보. 아, 니 밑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 괜찮네. 날씨 괜찮네. 니 디즈니랜드 가봤나?
가봤지.
가봤나?
가봤.
언제 가봤는데?
그때 여자하고 사귀었어.
<laughs> 도쿄 디즈니랜드 니랑 가려고 티켓 2개 샀는데.
재밌겠지.
괜찮나?
<laughs> 나는 괜찮다.
나 한 번도 안 가봤거든.
응.
그래갖고 내일 그거 갈 거고 오늘 빈티지 좋아하나? 옷 같은 거 말이다.
아, 후루기.
후루기?
그 used.
Used.
나는 바지 같은 거는 못 입고 자켓 같은 거는 사고 입고.
도쿄에서 시모기타자와라고 그 유명하대.
TV.
네, 그 입고 갈 만한 옷이 있으면 또 도쿄 왔는데 내가 한번 사주고 싶기도 하고.
오, 진짜.
無料です。
何ですか？
お笑いライブ、コメディライブ。3時からね、4回、3時からもう始まる。
3 時からとは。
관람은 지금이고.
もういつでも帰れる。
ああ。
네, どういう雰囲気の街か知りたくて初めて来たんですよ。
下北は本当におしゃれ。
おしゃれ。
おしゃれ。
一言で言うと、ヴィンテージの店が
あ
아, 동경에서 제일 빈티지가 많은 지역이.
多い。だから歩いてる人とかもみんなおしゃれだし、
あ。私な今おしゃれですか？
おしゃれ。
좀
嘘だ、嘘、嘘。
ちょっと時間の間があった。
아, 여기 좀 복잡하네.
앙케이트.
아, 앙케이트.
で、そのお笑い芸人さんの。
そうですね。
もし感想あれば書いていただければな。
그네.
아, 어려워.
時間最後。
<laughs>
よかった。
깜빡이ください。
頑張る。
はいはい。 아, 저 친구 재밌네. 아, 대박. 일본에 이런 거 많나?
나도 처음이라서 몰라.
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ね。
今日はちょっとさらに
出た。
3、2、1、GO！
오!
本当にすごいのは下で恐怖に耐えて私の。
<laughs>
最高だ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 맨 처음에는 솔직히 말해서 좀 오그라들었어.
응. 응, 응, 응.
좀 어색해서 막 왜 하니까 나는 좀.
응. 응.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다 같이 연결되는 느낌.
응. 다 같이 웃고.
참 기분이 좋더라.
나도 재밌더라.
그래서 와, 아, 이런 후히기?
진짜 막히는 거지.
야, 예쁘다. 날씨도 좋아가지고.
사람들도 패셔너블.
아, 그렇네.
여기 월세.
얼마 정도 하노?
아, 진짜 비싸다.
비싸?
월세 한 달에 89,000원. 플러스 관리비도 내야 되니까.
야, 한국 음식점도 있네.
뭔데? 아, 이거 유명하다.
일본.
삼겹살 챔저.
아, 진짜라. 이치란 갈래?
이치랑 갈까?
그러자.
이치랑 가자.
먼저 가라.
오케이.
야, 요거 재밌네. 주문할 때 말하기 싫으면.
I don't know the ordering process.
いたしました。
아이. 내려주시고. 이건 뭐, 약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인기 이루야. 그냥 심플해도. 여기 좀 사람이
사람이 많네. Second hand vintage clothes store.
좀 깨끗한 건 좀 가격하고,
이런 거 좀 묻은 거는 1,500엔, 4,900엔.
1,500에 4,000. 크기는 크다.
디즈니랜드 간다. 디즈니 같은 거 있으면 재밌겠다.
그래, 그게 좋겠다. 디즈니랜드 가니까 요런 간지 괜찮은 아이디어네.
어, 어.
일단 이거 킵하고 다른 데도 보고, 한번 보자.
다른 데도 있으니까.
한 장에 한 3,500엔? 싼 거는 2,000엔.
어, 어.
이런 데는 그냥 오샤레네. 와,
아까보다 좀 깔끔한 스타일.
얼만데? 아, 이건 10만원 넘네.
이런 거.
아, 멋있다. 이런 거는 6만원 하네.
6만 원.
내가 오늘 한 사준다.
진짜 좀 좋은 거 골라야 되겠네.
응.
마음에 드는 거.
아하, 오늘 또 우리 오늘 마지막 자리가 되겠네. 이래 되면은 또. 어이.
날씨도 진짜 다니기 좋은 날씨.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캐릭터도 이쁘긴 한데 요런 게 또 느낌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어. 좋게 둘이서 셔츠 입고 셔츠 하자, 셔츠 하자.
그니까 하지마. 샷 찾아. 근데 고르고 싶은 거 하나 해라.
어. 이거 둘 중에 하나 할까?
이게 낫다.
이게 나.
아, 이게 더 양아치 느낌이라서.
아, 맞네. 어, 이거. <laughs> 어, 이거 재밌네.
요게 낫지.
어.
괜찮지? 요거로 하자.
응, 좋지. 예, 明日のディズニーの服ちょっと探そうか、みたいな。
あー、なるほどね。あ、行きたい。好きです、ディズニー。
よく行きます？
いや、全然。
全然。
はい。頑張ってください。
아,
Fighting, fighting。
<laughs>
도쿄진 ですか?
いや、大阪なんですよ。
어, 응.
아, 역시 오사카네. 오사카 最高.
大阪最高。
Yeah! 大阪、Yeah!
오사카 最高.
<laughs> けどここ東京。
そう、ここ東京全然違う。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楽しんでください。
良い一日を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良い一日、 Have a nice
아, 상님 진짜 사투 진짜.
음. 음. <laughs>
맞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꽃 하나 사가자. ローズ一つありますか? レッド。はい. 아, 근데 550에는 이건 도쿄 장미 시세 비싸.
꽃을 잘 사네. 그러니까 가격을 알지.
팍팍한 세상에 꽃의 아름다움을 알면 살아야지 않겠습니까?
괜찮네. 우리 구독자님한테 보여드리자.
요?
요? 디즈니랜드 가기 전에 들릴 데가 있다.
어.
가서 설명해 줄게.
오케이.
저희가 디즈니랜드 가기 전에 도쿄역을 방문한 이유가 광고를 받게 됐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일본 JR에서 운영하는 상점가인데 여기가 아직 한국 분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지가 않다고 합니다. 디즈니랜드도 여기서 가기가 굉장히 편하다. 또 가기 전에 이곳에서 음식도 먹고 또 볼거리가 있는가 그렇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3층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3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약 200개의 매장이 있는 곳입니다. 200개 매장을 모두 가고 싶지만 모두 가버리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뒤로 가기 영상을 나가실 거기 때문에 군데 정도 그렇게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기대됩니까?
네, 기대.
일본어로 해주세요.
めっちゃ期待できるな。
기대됩니까? 야, 여기가 지금 공항버스랑 뭐 기차랑 완전 연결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뭐 일본 여행에 도착했을 때나 또 일본 여행을 마무리하고 한국으로 돌아갈 때 그냥 기념품을 사러 가기도 너무 좋다.
일본 젊은 애들이나 좀 여자 애들 이 캐릭터 진짜 좋아해.
이 캐릭터를? 얘가 치카와야?
치카와. 이 캐릭터.
귀엽게 생겼네.
나도 이건 알아.
아나?
아, 뭐 알지. 당연하게 알지.
일본 친구가 있다.
예.
이런 거 딱 사가지고.
아, 좋아하지. プレゼントで買われる。
선물하시면은.
이게 제일 팔린대. 남자 사람이. 다 치카와.
이것도 유명한 캐릭터가.
이건 스미코구라시.
스미코구라시. 이게 오늘 쇼지가 선택한 메뉴인데 왜 선택했는지는 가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로에비. 그러니까 뜻은 하얀 새우.
이걸 네가 왜 선택했는데?
일본 사람인데 이 하얀 새우를 먹는 기회가 별로 없어서.
일본에서도 귀한 음식이가.
내야. 나도 한 번도 먹어본 적도 없고, 여기 도야마현에서도 수확량이 너무 작대.
아, 진짜가? 수학.
失礼いたします。
와.
刺身ことは単品ご一緒に乗せております。
はい.
お刺身大変甘いので、お醤油控えめおすすめして。
はい. 어떤데? 의식하지 마라, 의식하지 마라.
아니, 이거 새우 형 먹어보면 알겠다.
거짓말 하면 안 된다. 야마이, 다네.
아마이.
게 요리처럼 안이 부들부들하다. 부들부들하고 신기하게 달다 진짜.
새우가 이래까지 단 건 난 처음이다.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
나도 처음 먹어본 맛이야. 이거 비교할 머리가 없어가지고.
비교할 그게 없다. 재료만으로 이렇게 강한 맛을 낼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하네. 아, 여기 라면 스트리트야?
여기가 다 라면 스트리트고.
와, 그 1번가 이쪽에 저희가 먹은 음식 말고도 대부분의 음식점들이 엄청나게 유명한 가게들이 온 거라고 합니다. 그게 느껴지는 게 지금 완전 웨이팅이 없는 집이 없습니다. 싹 다 웨이팅이다. 포테이토 감자칩인가요?
포테이토 감자칩 유명한 홋카이도 회사.
그런 거 튀겨주는 거구나.
바로 튀겨줘가지고.
디즈니랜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여기가 입구네. 예, 입구 아이가?
입구 더 멀지? 아, 입구 아니다.
아, 우와, 저 뭐야?
호텔.
저기 호텔이가?
어.
언젠가 살면서 디즈니랜드를 오겠지 오겠지 생각은 했거든?
어.
근데 남자로 올 거라 상상도 못했고.
제일 처음에 온 게 내내 그러면 같이 온 거 괜찮나?
그치? 괜찮겠나? 이렇게 남자들끼리 한 5분이서 온 사람들이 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가보입시다.
가보십시다.
오케이. 가자. 저기 성이 있어.
요게 유메노 군이니까.
저기 뭔데?
내 나라.
야, 이걸 낀다고? 아, 요런 간지가.
이렇게 끼고 다니고 사진 찍고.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있기마쇼, 있기마쇼. 골라보자, 골라보자.
아, 그 미키마우스.
아, 맞나?
어, 귀엽다.
귀엽나? 아, 졸라.
<laughs> 귀엽.
아, 부끄럽나? 좀 부끄럽다.
거울 봐봐.
약간 좀 재밌어질라 한다.
어, 조금 전에는 창피하다 하더만.
나 이제 들어오는 게 다 하니까 좀 덜 부끄럽다.
<laughs>
그리고 요 초보 운전 붙이면 되니까.
괜찮지? <laughs> 이거 왜 이걸 고르냐면 보통 이거 여기서 놀면 좀 쓸 기회가 없잖아. 이거 깎아삐면 개 강아지 장난감들.
야, 멋있다. 아, 이제 물이 나오는구나. 와, 와, 엄청 크다.
오케이.
공주님의 자택으로 슬금슬금 도둑 쥐마냥. 오, 요런 분위기. 오,
10분이 남았네.
타운이네 진짜. 여기도
10분이래 기다리는 시간.
가볼까?
어.
우와,
배 타는 거네.
멋있어.
スモールワールドステーションへようこそ。
멋있다.
安全な
아, 이걸 배를 타는 거네. 오, 아, 출발합니다. 오,
35분 기다린대.
35분? 기본 30분 기다려야 돼. 일단 지금 우리가 시간이 많지 않거든. 하나 또는 두 개 우리가 할 수 있어. 그래서
처음이니까 좀 돌아보고 한 개 딱 유명한 거 할까?
側です。
木の建物の
あ、そう、木の建物の左側曲がると
아 저쪽에
はい。
赤い山。
추천받은 게 이거지?
추천받은 거 이거.
가보자.
시간도 좀 짧대.
35분이네. 오케이.
부산 사람이.
어? 부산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저 일본 사람이에요.
그래도 한국말
한국어 왜 잘해요?
유학 중이에요.
오!
나는 일본 사람이에요.
저 일본 사람.
네.
똑같네.
お母さんが韓国人で、동경 사람이에요.
아, 아니에요. 저 완전 일본 사람.
아니 어디?
아, 미에현.
미에?
위에?
예?
미에?
어?
왜?
마츠사카.
아, 뚜시.
왜? 왜?
일단 가, 일단 가.
와, 대박.
대박.
일본에 47개 있는데 딱 뒤에 만난 친구가 내하고 똑같은 데 산다고.
오!
え、じゃあみんな三重か。
아, 베트남.
네?
베트남.
까먼.
Cảm ơn.
Cảm ơn, xin chào.
Xin chào.
진짜. 아, 어디예요, 베트남에?
하노이에요.
하노이.
아,
아, 덥죠?
더워요.
더워요. 조금 전에 나강 갔어.
아, 다낭 예뻐요.
나강 갔어. 응, 예뻤지.
아, 신기하네.
네, 너무 신기해.
뒤에 분 어디예요?
아, 같아요. 일본 미에현.
아,
아, 우리 기념 사진 한 찍을까요? 1, 2, 3. 어떻게 아는 사이예요?
신기하다.
한국 유학 갈 때는 만났어요.
대학생이고 휴학 중이에요.
나 대학원 내일 한국 갈 거예요.
아, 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진짜.
신기해서 말이 안 나.
나도. 인연이네, 인연.
한국말도 너무 잘하시고.
그러니까 한국 사람 줄 알았다니까. 얼마나 공부했어요?
저 반년 정도.
반년.
반년으로 이제 말하.
반년이라 말하면 진짜 이거 공부 많이 한 거다. 약간 탄광열차 이런 느낌인가? 아! 우와! 우와! 연락
連
갑시다.
絡しましょう。
아, 연락하시마셔. 네. 아이폰 대단하다. 지금 숙소 근처에 있는 백화점? 백화점에 있는 음식점을 왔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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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러니까 얼만큼 시켰대?
아, 내가 이 양을 모른다. 일본 사람들 시키는 양을.
아, 6개는 보통 혼자.
혼자. 만두국 타바는 공깃밥도 추가했습니다. 어제 일본 소스.
맛있네.
맛있죠? 일본의 교자 매니아들이 먹는 소스랍니다. 식초랑 후추만 뿌린 거.
후추만.
한국의 친숙한 소스 맛인데. 오, 엄청 담백하다.
텔레비에도 나오더라, TV에도 나오더라니까 이게.
괜찮다. 식초랑 후추. 교자 오늘 니 먹고 싶은 대로 다 시켜. 네, 그렇습니다. 프랑스 파리 에펠탑에서 같이 크로아상을 팔다가 6개월 만에 타바상을 이 도쿄에서 만났습니다. 도쿄 디즈니랜드도 재밌게 갔다 왔고요. 근데 이제 타바상이 내일 이제 집으로 미에현으로 돌아갑니다. 취업을 해가지고 내일 돌아가야 돼요. 근데 서운하실 게 없는 게 제가 도쿄 일에서 일을 좀 보고 타바상을 보러 미에를 갑니다.
또 바로 만나시라.
바로 곧 만나기 때문에. 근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에현이 사실 한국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미에 어필 한번 하세요.
예, 아필 내가 사는 동네는 고기가 유명합니다. 소고기 브랜드 완전 좀 브랜드 이름 있는 브랜드 소고기.
브랜드. 브랜드 좋지요.
<laughs> 브랜드 좋죠.
브랜드 우리 할머니한테 많이 듣던 말. 브랜드.
그래서 네,
마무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Thank you.
감사합니다.
안 맞네.
또 만나요. 또 만날 거니까. 하나, 둘, 셋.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바이바이.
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